네, 안녕하세요. 빠자입니다. 네, 모니터랩이죠. 일 일차 청약 경쟁입니다. 네, 어제 수요예측 결과 영상을 안 올렸네요. 네, 긴장감이 빠졌나요? 네, <laughs> 공모가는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고 수요예측은 천칠백 정도 나왔죠. 네, 모집 총액은 백구십육억이고요. 어, 공모가 칠천오백 원, 구천팔백 원에서 네, 구천팔백 원에 네, 결정이 됐고, 네, 수요예측 경쟁률은 네, 천칠백을 상회하는 대단히 높은 숫자가 나왔죠. 천칠백십오가 나왔고요. 어, 가격 분포를 보면은 상단 추가가 구천팔백 원 추가가 네, 오십 퍼센트, 네, 구천팔백 원이 사십삼 점 오칠 퍼센트. 뭐 조금 욕심을 내가지고 네, 한 만 천 원 정도 해도 네, 별 불만이 없었듯 보이겠지. 그냥 좀 높게 했네. 그 정도로 될 수도 있었는데 구천팔백 원 밴드 상단에 그냥 결정을 했고요. 어, 미확약 확약, 확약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일 일차 청약 경-, 경쟁률입니다. 청약 건수 육만 천 건 들어왔죠. 어, 가장 최근에 미래에서 했던 트루엔인가요? 네, 그건 육만 건이 들어왔고요. 어, 현재 증거금은 네, 삼백사십오억이 들어왔습니다. 어, 일반 경쟁률 십사, 비례 경쟁률 이십팔이었고, 트루엔 같은 경우에 천사백억이 들어갔죠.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직 트루엔 환불금이 안 들어왔죠. 환불금 내일 십일일이 내일 환불금 들어오니까 내일 뭐 많이 들어오겠죠. 그게 다 일로 그대로 옮겨오겠죠. 같은 미래고 또. 네, 최종 예상을 해보면은 네, 어, 트루엔이 이십삼만 계좌인데 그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균등은 네, 한 주씩 받겠죠. 네, 한 운이 좋다 그러면은 두 주 받을 수 있는 분이 극히 일부 있을 테고, 어, 오 점 오조 들어왔는데 네, 이것도 오 점 오조 들어온다. 돈이 그대로 네, 환불이 안 되고 그대로 다시 <laughs> 청약을 한다 그러면은 네, 한 주당 이천이백만 원, 어, 일반 경쟁률이 이천이백오십, 비례가 사천오백, 일 점 이억 정도 청약을 한다 그러면은 총 한 여섯 주 정도 배정이 되겠죠. 운이 좋다 그러면 일곱 주 정도 배정을 받을 테고, 어, 여섯 주면 육만 원, 일곱 주면 칠만 원, 네, 수수료 이천 원 있고요. 유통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 상장일은 십구일이죠. 네, 오늘 청약했던, 어, 씨유박스와 조금 겹치죠. 네, 겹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여기에 집중하다 하려고 네, 청약을 좀 주저주저 한 경향이 있고요. 시가총액은 네, 천이백억입니다. 네, 국내 웹 방화벽 시장 점유율 일 위라고 알려져 있고, 음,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오늘 청약을 비례 청약을 했기 때문에 돈이 없죠 이제. 네. <laughs> 균등만 해서 한 주씩 잘 받아봐야 되죠. 네, 한 주씩 받아봐야죠. 네. 아, 그 실버 등급 가족으로 묶으러 가야 되는데 네, 가질 않아가지고. 아, 뭐 내일 청약을 해야겠죠. 네, 균등만 이래도 네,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공모가가 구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수수료 이천 원이 한 주 받으면 수수료 이천 원이 조금 부담스러운, 부담스럽네요. 네, 고맙습니다.